형사소송법 삼백칠 조 사실의 인정은 증거에 의해야 한다.
현장 사진도 없고 수사 자료도 없지만 어딘가 어딘가에는 분명 단서가 있다. 비리도 실종도 모두 조작됐어.
제가 직접 하려고요.
기장은 죄송해요.
당신도 이제 공범이네요.
제가 왜
그걸 판단한 건 우리야. 조사 시작해.
저를 어떻게 알고 변호를 요청한 거죠?
그동안 할 수 있을 만큼 찾아봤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결백을 밝혀주세요.
다음 수를 위한 접근이라고 생각해줘요. 내가 재밌게 갖고 놀다가 직접 없앨게.
왜 하필 우리 두 사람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젠 그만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